안녕하세요, 쿰청입니다. 이 영상은 저는 취미로 로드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요. 제가 쓰는 타이어를 혼자만 쓰기 너무 아까워서 주변에 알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타이어를 선택을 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이 뭐가 있을까요? 세 가지. 첫째, 내구성. 내구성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자전거 타이어는 접지력이 좋아야 하며 마지막으로 구름 저항이 좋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만족시키는 타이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자전거 타이어 브랜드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실게요. 타이어 브랜드는 아래 나오는 타이어 브랜드처럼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 슈발베 브랜드는 국내 타이어 기업인 흥화와 독일 볼레사의 합작으로 만들어진 타이어 전문 브랜드입니다. 슈발베는 자덕분들이라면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유명한 브랜드에서 위 세 가지 사항, 내구성, 접지력, 구름저항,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타이어가 나왔습니다. 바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슈발베원입니다. 기존 슈발베원은 레이싱 타입의 타이어로 구름성은 좋지만 내구성 면에서는 좋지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접지력이 좋은 타이어는 내구성이 약하여 마일리지가 좋지가 않습니다. 2017년 접지력과 내구성 모두 향상된 뉴 슈발베원 타이어가 그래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콘티 땡땡사의 4000땡 타이어보다 내구성 비교해서 낮은 평가를 받았지만 새로운 슈발베원 타이어는 이제는 로드 클린처 타이어에서 독보적인 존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약 800km를 타면서 이 타이어를 사용해 본 후기는 평지에서 구름성이 굉장히 좋았고 5% 미만의 경사가 낮은 오르막에서는 치고 나가는 맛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 접지력이 향상이 되다 보니까 제가 다운힐 시 코너링이 굉장히 안정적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 다운힐을 내려갈 수가 있었고, 그래서 최근에는 PR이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내구성, 접지력, 구름저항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슈발베원 타이어, 여러분들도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타이어 소개 끝!